안녕하세요. 인생이모작 코치 독서모임 규장서 대표리더 이용규입니다. 오늘은 멘탈의 연금술 그 24번째 습관 챌린지 시간을 할당하라 라는 주제로 세 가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첫째, 쓸데없는 걱정과 염려를 다루는 간단한 지혜는 시간을 할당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데드라인을 부여하십시오. 둘째, 데드라인을 설정하는 것은 해야 할 일의 진도를 구체적인 숫자를 통해 확인하면 집중력이 좋아지고 건강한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셋째, 시간을 할당해 두려움과 걱정을 한 곳에 몰아넣으면 통제가 가능해집니다. 두려움을 통제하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쓸데없는 걱정과 염려를 다루는 간단한 지혜는 시간을 할당하는 것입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일들에 데드라인을 부여하고, 예를 든다면 컴퓨터 앞에 글을 쓰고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글을 쓰는 도중에 걱정은 슬금슬금 당신의 머릿속으로 기어들어올 것이고, 물론 이 걱정은 잡념에 불과하지만 글을 쓰는 집중력을 갉아먹을 것입니다. 따라서 미리 시간을 할당하는 것입니다. 1시간에 40분 글을 쓰는데 10분은 인터넷 서핑을 하고 10분은 걱정하는데 할당하는 것입니다. 단, 걱정에 할당된 10분을 1분씩 쪼개서 10번에 걸쳐 해서는 안 됩니다. 각 할당된 시간에 그 이하의 단위로 세분해서는 안 되고 40분 동안 중단 없이 글을 쓰고 10분 동안 마음껏 인터넷 서핑을 하고 그 다음 10분 동안은 머릿속으로 들어온 걱정하고 그냥 놀아주는 겁니다. 이게 이제 간단해 보이지만은 효과는 매우 큽니다. 어떤 일을 할 때 그 과정을 구체적인 작업으로 나누고 각 작업마다 시간을 할당해서 작업을 끝마치는 데드라인을 부여하면은 걱정이나 잡생각을 탁월하게 다룰 수가 있습니다. CEO들의 스케줄에는 해야 할 일 목록 옆에 마감 시간이 찍혀 있습니다. 단순히 해야 할 일만 적어놓으면 점점 일이 쌓이는 것 같은 압박감을 느낍니다. 그런데 그 옆에 언제까지 그 일을 할 것인지 시간을 할당해 놓으면 해야 할 일이 아니라 해결할 일이 더 많아지는 느낌이 듭니다. 이는 성취감마저 느끼게 하고 알차게 살고 있다는 뿌듯함을 줍니다.
데드라인을 설정하는 것은 할당한 시간 내에 그 일을 끝마치라는 뜻이 아닙니다. 해야 할 일의 진도를 구체적인 숫자를 통해서 확인하면 집중력이 좋아지고 건강한 압박감을 느끼게 됩니다.
여보야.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눈에 보이게 만들면 생산성과 효율성이 획기적으로 증가합니다. 우리 모두가 잘 알다시피 걱정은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하지 않고 있을 때 슬며시 파고들게 됩니다. 시간을 할당하고 데드라인을 설정하면 하는 일에 촘촘한 체계와 탄탄한 긴장감이 생겨나서 걱정과 잡념이 파고드는 길을 봉쇄할 수가 있습니다. 두려움과 걱정은 우리에게서 소중한 시간을 빼앗습니다. 한 걸음조차 앞으로 나가지 못하게 막고 있습니다. 끝없이 미루게 만들고 모든 의미 있는 약속과 결실, 의지를 깨뜨려 버립니다. 시간을 할당해 두려움과 걱정을 한 곳으로 몰아넣으십시오. 한 곳에 몰아넣으면 그것들을 통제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은 서울 노원구에 있는 당현천을 따라서 걸어봤습니다. 좋아요, 구독, 댓글은 좋은 영상을 촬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